나 빵 조사받고 있는데? 김기표 의원이 이진숙 면전에다 돌직구를 갈겨버렸는디.
이진숙 위원장님, 대통령 임기하고 국가기관, 공공기관 임기가 달라서 생기는 문제가 좀 큽니까?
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공영방송 관련해서는 문제가 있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.
근데 대통령과 공공기관의 어떤 철학이 사실 비슷해야 전반적으로 원활하게 운영되는 그런 면이 있었기 때문이겠죠. 그 법률을 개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럴 것 없이 위원장님 물러나면 됩니다. 스스로 물러나면 되는 것을 갖다가 왜 법률 운운하고 그렇습니까? 어떤 대통령의 정치 철학과 맞아야 되는 그런 취지 때문에 법률이 개정돼야 한다면 본인이 스스로 솔선수범하십시오. 그냥 물러나시고 빵 쓴 거, 빵 산 거 그거 수사 받으시면 됩니다. 예?
수사 중입니다.
적극적으로 받으시고 처벌 받으면 돼요. 그러니까 그 전에 물러나시면 됩니다. 법 운운하실 것 없이.
저는 다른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.
답변 듣지 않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
지 밥그릇은 죽어도 안 뺏기려고 하는 이진숙의 추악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